여러분들 안녕하세요. 2020년 연초부터 코로나19 사태로 인해서 각 기업은 물론 자영업자들이나 개인들도 같이 갈수록 힘들어질 텐데요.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많은 분들을 위해서 힘내시라는 응원 메시지와 함께 오늘은 쥐띠 운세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채널 고정해 주시고 끝까지 시청을 해 주시길 바랍니다. 띠별 운세의 일반적인 특징은 사주팔자에 따라서 그 구성이 서로 다르고 흐르는 운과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각 개인의 운이 모두 다 같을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해당 연도에 태어난 모든 분들에게 100% 다 적중이 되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참고 정도를 하신다면 틀림없이 적지 않은 도움이 되리라고 봅니다. 그럼 첫 번째로 먼저 애정운부터 살펴볼까요? 이 애정운은 매우 성격이 강한 사람들끼리 만나서 사귀고 있으나 남성은 여성의 첫 인상과 외모에, 여성은 남성의 허세에 속지 말아야 합니다. 정식 결혼은 정해진 인연이 따로 있을 것으로 보이며 그 사람이라면 알콩달콩 재미나는 결혼 생활을 유지할 것으로 봅니다. 중년 남성은요, 애정운에 크게 신경 쓸 겨를이 없을 거예요. 경제적으로 상당히 더 열심히 뛰어야 할 시기이거든요. 20대와 30대의 쥐띠 여러분들은 애인과 만났다 헤어졌다 하는 것이 반복이 될 수 있을 거예요. 계속 사이가 나빠졌다 좋아졌다 하면서 반복이 되겠지만 이러한 과정을 겪으면서 더욱더 견고해질 것이고요. 애인 없는 사람 어떻게 할까요? 라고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 있을 거예요. 애인이 없는 분들은 희소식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는요, 금전운인데요. 시기적으로 어려운 때이므로 불필요한 지출은 줄이고 금검 전략을 해야 할 시기입니다. 이럴 때는 현금을 지니고 있는 것이 좋겠죠. 친구나 친척들이 돈을 빌려달라고 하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절대로 이거 빌려주시면 손실만 크게 입게 될 것입니다. 적절히 사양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특히 부동산 구입을 하거나 증권에 투자할 시기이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분수에 맞지 않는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남들이 주식 투자, 부동산 투자했다라고 해서 내가 전혀 그럴 능력이 안 되는데 그렇게 해가지고 다 돈 벌지는 않잖아요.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세 번째, 건강운은 과연 그럼 어떨까요? 건강은 몸이 쇠약해져 있기 때문에 입맛도 없고 무기력한 증상이 지속이 될 수 있습니다. 경제적으로도 좀 어렵고 하다 보면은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자칫 우울증이 들어올 수가 있어요. 깊은 잠을 자지 못하고 늘상 가슴에 걱정과 근심이 꽉 맥혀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 거예요. 특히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과음이나 흡연을 과하게 하시는 분들 주의를 해야 할 시기입니다. 심장이라든가 위장이라든가 간장 건강을 주의해야 할 것이며, 과로를 피하고 적절한 운동이나 아침 저녁으로 걷기 운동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중년 이상의 나이는 이 시기에 건강에 무리수가 올 수 있으므로 특히 음력 6월 12월생은 더욱더 조심을 해야 합니다. 또 음력 4월 9월생은 사소한 것을 방치해서 큰 병으로 발전시킬 수 있으므로 건강관리를 철저히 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요. 이 네 번째로는 취업운이나 시험운입니다. 사실 하반기로 흘러가게 되면은 취업이나 시험은 또 내년으로 생각을 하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취업 시험운은 금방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억지로 찾아보아도 마땅한 자리가 금방 나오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현재 직장이나 현재 주어진 일에 만족함을 찾는 것이 더 좋습니다. 시험운은 썩 그리 좋지 않게 흐르고 있기 때문에 좀 답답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임하면 좋은 결과를 얻게 될 것입니다. 중년분들은 상당히 어려움을 겪게 되는데 특히 음력 4월 11월생은 분발을 하셔야 하겠습니다. 여성분들은 예상치 못하는 어려움이 따름으로 좀 더 인내를 가지고 기다려야 할 시기입니다. 이 다섯 번째로는 이사운 개업운입니다. 이사는 지금 현 상황에서 좀 더 기다리심이 좋겠으며 필히 이사를 해야 한다라면 찬바람이 불어오는 양력으로 10월경이 좋습니다.
또한 하는 일이 어렵다라고 해서 무리하게 창업이나 확장을 할 경우에는 틀림없이 재앙이 따르게 될 것입니다. 기존 계획하고 진행하는 일도 코로나 사태의 영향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마음을 다잡고 각오를 새롭게 해서 인내를 가지고 나아간다면 반드시 극복하게 될 것입니다. 청년 남성 여러분들은 제자리를 지켜야 할 것이며 여성들은 새로운 일에 기웃거리기보다는 현 상황을 좀 더 참고 인내하심이 좋습니다. 특히 음력 1월과 6월생은 인내력을 가지고 기다리시면 머지않아서 충분한 보상을 받게 되는 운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럼 양력으로 2020년 6월 12월 나이별 쥐띠 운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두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오늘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의 태어난 생년월일시를 가지고 사주팔자를 풀어서 말씀을 드려야 정확하겠습니다만 방송의 특성상 그렇게 할 수 없어서 나이별로 쥐띠 운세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오늘 시청해 주신 쥐띠 여러분들과 그 가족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그러한 시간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이 간절합니다. 제일 먼저 1948년생 쥐띠 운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막과 같은 황량한 벌판이 약속의 땅으로 바뀌는 형국이니 나쁘지는 않습니다. 다만 하고자 하는 일은 막힘이 있고 시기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므로 좀 더 기다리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부동산이 됐든 매매운이 됐든 기다리시는 게 좋습니다. 인간관계나 뭔가 하려고 하는 의지도 있는 시기이나 생각이 먼저 앞서기보다는 상황에 따라서 적절히 행동을 하는 것이 자신에게 이로운 시기라는 것을 말씀드리고요. 이어서 1960년 경자생 쥐띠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는 재물운이 막혀 있어서 답답함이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힘들고 버거운 상황이 지속이 되겠지만 혼자만의 힘으로 되는 상황이 아니므로 좀 더 인내력을 가지고 기다리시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 현 시점만을 생각하지 말고 좀 더 멀리 내다보면 길이 좀 더 뚜렷하게 보일 것입니다. 궁색하다고 돈을 빌려달라는 사람은 단호히 한마디로 거절을 하시는 것이 손해를 피하는 지름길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어서 1972년생 쥐띠 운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기적으로 주식 투자가 월등히 나을 것이라고 무리수를 두게 되면 손실은 눈덩이처럼 커지게 될 것입니다. 굳이 꼭 주식 쪽에 투자를 해야 된다라면 좀 더 참으면서 양력 10월 이후에 시기를 살펴서 투자를 하면은 약간의 소득을 낼 수가 있을 것입니다. 부동산의 경우에는 독자적인 판단을 하기보다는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를 해서 문서를 잡아야만이 후회하지 않을 것이고요. 또 손실 대신 수익을 얻게 될 것입니다. 남성보다는 여성 여러분들의 운이 회복이 빠를 것이고요. 특히 원숭이띠와 개띠와의 인연을 맺으면 재물운이 트이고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어서 1984년생 쥐띠 운세를 알아볼까요? 내가 해야 할 일과 해서는 안 되는 일을 구분을 지으시면 매우 좋습니다. 힘들고 답답해지면 내가 제일 어려웠던 시기를 생각하면서 절도를 지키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시와 때에 따라서 유연하게 처세를 하는 것도 필요하니 내가 가야 할 방향을 확실히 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내가 가진 역량에 맞추어서 과한 욕심과 무리한 허영심을 버리고 최선을 다한다면 날이 갈수록 빛이 나는 시기를 분명히 만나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1996년생 쥐띠 운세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 운기의 흐름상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여러 가지를 동시에 취하려고 하니 이도저도 아닐 수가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가야 할 목표를 바로잡고 흔들리지 말고 나아간다면 반드시 확실한 길이 보일 것입니다. 마음만 앞서서 무리하게 일을 벌리면 생각지 못한 것들이 발목을 잡기 일수이니 이 점도 유념해야 하겠습니다. 나만 잘한다고 모든 일이 잘 풀리는 것은 아닙니다. 주변 사람들과 등을 돌리지 않도록 노력하는 것도 매우 중요한 시기입니다. 가까이 있는 사람들을 배척하면 모함이나 음해가 많은 시기입니다. 참고를 하시고요. 큰 욕심을 부리지 말고 매사에 신중을 기한다면 쉽게 빠져나오는 출구를 발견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2020년 하반기, 즉 양력으로 6월에서 12월까지의 73세, 61세, 49세, 37세, 25세의 쥐띠의 운세를 살펴보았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영상을 준비하는 제가 더욱더 힘을 얻어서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앞으로 제가 올리는 영상들을 꾸준히 받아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무료로 내가 쥐띠인이 몇 년 몇 월 며칠인데 운세가 어떠냐라고 이렇게 물어보는 것을 제외하고는요, 궁금하신 내용들은 댓글에 남겨주신다면 시간이 나는 대로 제가 성의껏 답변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앞으로 보은도사는 더 좋은 영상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십시오.